지난 대선 티비 토론회에서 성폭력과 관련한 노골적인 인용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에 대해 제명을 촉구하는 시민청원이 이틀 만에 동의수 십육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육 일 오후 세 시 현재 국회 국민동의청원 사이트에 올라온 이준석 의원의 의원직 제명에 관한 청원은 십육만여 명이 동의한 상태입니다. 지난 사 일 올라온 해당 청원은 이미 하루 만인 어제 소관 상임위원회 심사 요건인 오만 명 동의를 돌파했고 그 후에도 참여자가 급속히 늘고 있는 겁니다. 청원자는 이준석 의원이 오월 이십칠일 진행된 대선 토론회에서 상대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 여성의 신체에 대한 폭력을 묘사하는 언어 성폭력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의원의 폭력적인 언어와 행위를 정당화하는 무책임한 태도는 주권자의 신뢰를 크게 저해하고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켰다며 국회의원의 청렴 의무와 징계를 규정한 헌법과 국회법을 근거로 의원직 제명을 청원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국회법에 따르면 이 같은 국민청원이 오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어 요건을 충족하면 소관 상임위에서 심사해 본회의 회부 여부를 결정하도록 돼 있습니다. 앞서 국회에서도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의 소속 의원 스물한 명이 이 의원에 대한 징계안을 윤리위원회에 제출한 바 있는데 실제로 제명하려면 재적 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. 이준석 의원은 이에 대해 이재명식 독재의 서막이라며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 하셨던 김영삼 전 대통령의 말씀을 기억하겠다. 분연히 맞서 싸우겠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